네, 안녕하세요. <laughs> 랭구입니다. 아, 랭구요? 아, 랭구는 그냥 제 이름은 장슬기예요. 음, 장슬기. 장슬구, 슬구, 랭구. 네, 아무 의미 없어요. <laughs> 아, 오늘 컨셉 그냥 미친 여자예요. <laughs> 어머! 같이 유튜브 촬영하고 싶으세요? 정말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아, 사귄다면 연예인 그리고 비연예인. 아무래도 저는 비연예인? <laughs> 근데 연예인을 더 많이 사귄 거. 이 소주. 소주가 주량이 한 얼마 정도 되는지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주량은 한 병 반? 약간 한 병? 이렇게 마시는 것 같고, 어, 소주든 맥주든 양주든 다 좋아합니다. 어, 원래 활발했었냐라는 질문이 또 많았어요. 원래 약간 좀 활발한 편이었고 초등학교 때는 그래서 너무 튀는 학생이어서 막 왕따도 당하고 막 그랬었어요. 취미생활은 영화 보기. 가장 좋아하는 영화는 어... 어, 인생은 아름다워. 지금 공연하는 곳? 지금 공연하는 곳은 없지! 아, 팬미팅 계획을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팬미팅 계획은 십만 명! 십만 명, 딱 십만 명이 됐을 때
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air.
그 에너지는, 이 텐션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그건 다 그냥 그 마음 깊숙이. 쌍욕 하나요? 지금도 해요, 이런 씨. 결혼해서 애기는 얼마나 낳으실 건가요? 전 두 명이요. 첫째는 약간 남자였으면 좋겠어. 이 둘째는 여자였으면 좋겠어. 지금 나처럼. 그러면은 막 오빠한테 예쁨 받다가 성인 되면 또 남자친구한테 예쁨 받다가 너무 좋겠다. 남자친구 진짜 없어요? 어... 이상형이 뭐냐는 말이 진짜 제일 많았거든요. 외모로요.
랄랄라.
결혼은 언제쯤 하실 건가요? 때가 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하지 않을까요? 사귀는 남자가 있으면 그때. 몸매의 비결은? 근육이 빠지면은 몸이 아픈 체질이어가지고 근육이 안 빠지게 계속 운동을 열심히 하는 편이긴 해요. 저한테는 항상 간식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예. <laughs> 어, 네, 전 요리를 좋아해요. 음. 소주가 있네. 취미생활 뭐냐고 하셨는데 취미는 원래 요리랑, 어, 영화 보기 이렇게 있습니다. 음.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요? 카레 또는 피자. 정말 많은 분들이, 어, 궁금해하셨어요. 음, 왜 이렇게 예쁘냐? <laughs> 왜 이렇게 예쁜가에 대해서 많은 엄마한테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엄마 탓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이걸로, 어, 싸우셨어요. 매력. 그녀의 매력은 언제부터 생긴 것이냐?
부탁이에요.
어, 이 가슴 사이즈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가슴 사이즈는 뭐 정확히 알려드릴 순 없지만, 왜냐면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가나다라 마바사 사랑한단 뜻이야.
아, I'm in.
<laughs> 이 노래 아, 진짜 너무 좋아해요. 탕수육 부먹 찍먹. 저는 찍먹입니다. 왜 이렇게 긍정적인가요? 그냥 긍정적인 성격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게 좀 안 좋은 점도 있어요. 뭐든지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게 약간의 좀, 음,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아, 이공이공 목표, 이천이십 년도의 목표, 어, 유튜브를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방송활동. 방송활동이, 어, 욕심이 이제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방송활동 좀 하고 싶습니다. 아, 피디님들 보고 계신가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최종의 목표를 많이들 물어보셨는데요. 최종의 목표는 그냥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계속 꾸준하게 즐겁게 하는 게 목표거든요. 최종의 목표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자부심을 갖고, 음, 그냥 즐겁게 일하면서 계속 그냥 그렇게 사는 거. <laughs> 정말 별거 없죠. 누구처럼 되겠다 뭐 이런 걸 목표를 세워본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심이 별로 없는 걸 수도 있고. 음.